미자와 진숙이는 오랜 친구 사이였다. 둘은 오랜만에 수다를 떨고 있었는데.
요즘 서방하고 어때?
좋긴 좋은데. 요즘 통 재미를 못 보네.
왜?
서방님이 일도 바쁘고 매일 피곤하다 해서 외롭다 외로워.
으이그. 새댁한테 그러면 되나? 못됐어.
너는 어때? 내 서방은 순진해서 뭐 없을 것 같은데.
나는 최근에 수치스러운 일하고 환희가 있었어.
어머. 뭔데 뭔데 말해봐.
아, 그게 말이야. 내가 더러운 걸 싫어하잖아. 그래서 날마다 청소를 깔끔하게 하는 편이거든. 그런데 바닥을 닦으려고 걸레질하고 있는데 우리 서방님이 뒤에서 글쎄?
어머어머. 내 남편 강세구나. 그래, 수치스러운 일은 그거고. 그 다음으로 환희는?
아니, 그게 환희였어.
뭐라고? 그럼 수치스러운 일은 뭔데?
아니, 남편이 그 상태로 앞마당으로 나가서 삼십 분 동안 나를 끌고 다녔다는 거야.
어머 세상에.